맑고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는 이곳은 경기도 가평군 조종면. 조용하던 대지 위로 굴삭기의 시동음이 울려 퍼지며 새로운 공간이 태어날 준비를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종종 건축의 시작을 철근이나 콘크리트로 착각하곤 하지만 진짜 시작은 바로 이 터파기에서부터 출발합니다. 건축에서 터파기는 단순히 땅을 파는 게 아니라 땅속에서 건물의 위치와 깊이, 구조적 안전성을 정밀하게 정의하는 고도의 작업이죠. 바로 이 단계에서 건물의 기준이 결정되기에 아무리 좋은 자재를 사용하더라도 터파기를 허술하게 하면 구조물 전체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터파기 작업은 기초의 중심선과 외곽선, 바닥 기준 높이를 모두 잡아 정확한 측량이 선행된 뒤 진행합니다. 기준점 없이 무작정 굴삭기를 집어넣는 건 불량 시공의 지름길이기에 측량할 때 주의합니다. 또한 굴착 중간중간 지반 상태를 확인하면서 수시로 굴삭 깊이와 경사도를 조정해가며 조심스럽게 파내려갑니다. 기준보다 얕게 파면 하중이 제대로 분산되지 않고 깊이 파서 다시 흙을 되메우게 되면 압축력이 떨어져 기초가 움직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시공 초보자들이 이 부분을 놓치는데 버림 콘크리트를 치고 철근을 배근하고 나서야 너무 높거나 낮은데? 라고 깨닫는 경우도 많죠. 하지만 그땐 이미 되돌리기 어렵고 추가 공정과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터파기는 결코 쉬운 작업이 아닙니다. 땅을 깊이 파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정확히 설계된 깊이만큼 효율적으로 파내는 것이 핵심이죠. 땅을 파는 과정은 단순한 작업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 건물 전체의 시작이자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오늘도 보이지 않는 땅 속에서 첫 단계를 누구보다 신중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초를 단단히 다지고 그 위에 진심을 더해 앞으로 이 공간이 오랫동안 따뜻한 기억으로 남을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하고 있죠. 흙을 깊이 파낸 자리에 PE 필름 비닐을 깔고 첫 재료가 들어갑니다. 눈에 띄는 골조도 철근도 아닌 단 하나의 얇은 바닥 버림 콘크리트죠. 사람들은 종종 이걸 버리는 콘크리트라 부르는데요. 마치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들리지만 버림 콘크리트야말로 모든 구조물의 기준이 되는 평면이자 그 위에 올라설 모든 공정의 기준을 결정짓는 절대적인 바닥선입니다. 굴삭기로 땅을 파내고 나면 표면은 울퉁불퉁하고 수분이 섞인 지반은 곳곳이 무너져 내리거나 무게에 따라 눌려있죠. 바로 이 위에 철근을 얹고 콘크리트를 타설한다고 생각해보세요. 하중은 고르게 분산되지 않고 철근 간격은 틀어지고 폼은 뜨고 무엇보다도 구조물이 받는 하중이 틀어진 바닥 위에서 흘러내리는 불안정한 상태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얇지만 평탄하고 고른 콘크리트를 한 번 더 붓는 겁니다. 버림이라는 이름과 달리 이건 버려지는 게 아니라 바닥의 기준을 정렬하는 작업이죠. 한번 콘크리트를 부어 깔아주는 것만으로 작업자의 움직이는 동선, 철근 배근의 위치, 유로폼 고정, 심지어 철골 베이스 앙카의 수직 수평 정렬까지 모든 기준이 안정됩니다. 만약 버림 콘크리트 타설을 안 할 경우 이후 모든 작업이 눈대중으로 진행될 수밖에 없습니다. 버림 콘크리트는 건축물의 모든 정밀도의 기준선을 만들어주는 중요한 역할입니다. 타설은 기준선을 따라 일정한 속도로 진행합니다. 그리고 다른 작업자들은 다짐기를 들고 콘크리트가 골고루 퍼지도록 곧바로 다짐 작업을 진행합니다. 버림 콘크리트는 단단함보다도 평탄도가 중요합니다. 저희가 원하는 건 고르게 일관된 높이로 매끄럽게 펼쳐진 콘크리트 바닥이죠. 그래서 조금이라도 굴곡이 생긴 부분은 즉시 leveling 작업으로 보완합니다. 버림 타설은 일반 타설처럼 철저한 다짐이나 고강도 콘크리트가 필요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정확한 수평과 균일한 두께 확보, 그리고 완전한 양생은 그 어떤 구조물 못지않게 중요합니다. 완공 후에는 아무도 볼 수 없는 바닥 아래이지만 버림 콘크리트가 없다면 구조물 전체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크고 작은 문제가 생겼을지도 모릅니다. 건축은 이렇게 눈에 띄지 않는 바닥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버림 콘크리트가 단단히 굳은 바닥 위로 본격적인 철근 배근 작업이 시작됩니다. 이 건물의 구조는 H빔 철골 구조이며 기초가 완료된 후 높이 7m 이상의 철골 기둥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철근 배근 작업 시 가장 집중해야 할 작업이 바로 철골 기둥의 정확한 위치를 잡아주는 철골 앙카 볼트 매립 작업입니다. 철골 베이스 앙카는 기초 속에 묻혀 외부에서는 보이지 않지만 이후 철골 기둥을 지탱하는 구조적 핵심이 됩니다. 작은 볼트 하나의 오차가 전체 구조물의 수직도와 안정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에 어느 공정보다 신중하게 시공이 이루어져야 하죠. 말 그대로 콘크리트 기초와 철골 기둥을 한 몸으로 만들어주는 연결 장치입니다. 하지만 이게 말처럼 쉽게 설치되는 게 아닙니다. 정밀한 측량과 현장 용접, 수직 정렬이라는 고난이도 작업이 함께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이죠. 우선 설계 도면에 따라 H빔 기둥이 올라갈 위치를 하나하나 표시합니다.
이때 위치가 조금이라도 틀어지면 기둥이 뒤틀릴 수 있으므로 신중하게 작업합니다. 측량이 끝나면 철골 기둥을 받쳐줄 베이스 플레이트를 정확한 위치에 임시 고정합니다. 이 플레이트는 단순히 철근 위에 올려놓는 것이 아니라 콘크리트 타설 중에 움직이지 않도록 하부 철근과 용접을 통해 단단히 고정해야 합니다. 작업자가 플레이트와 철근을 하나하나 맞대고 고열로 정밀하게 용접 작업을 진행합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점은 플레이트가 수평을 정확히 유지한 채 흔들림 없이 고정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고정된 플레이트 위에 베이스 앙카 볼트를 삽입하고 다시 한번 용접을 통해 완전히 고정합니다. 콘크리트 타설 중에 조금이라도 움직이게 되면 전체 철골 구조의 정밀도에 영향을 줄 수 있기에 이 과정은 세심하게 진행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하나 용접하고 수직을 잡고 위치를 확인하며 베이스 플레이트가 기초 위에 정확히 고정되면 비로소 철골 기둥이 제자리를 가질 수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작업은 단 한 번의 실수도 허용되지 않습니다. 한번 콘크리트를 부어버리면 되돌릴 수 없죠. 그래서 이 시공은 훨씬 더 정밀도와 집중력, 그리고 경험이 요구되는 작업입니다. 그리고 작업이 끝나면 볼트 상단의 나사산은 콘크리트가 묻지 않도록 캡으로 감싸 보호합니다. 이 작업을 하지 않으면 혹여나 나사산에 콘크리트가 묻어 기둥 고정을 위한 너트를 체결하지 못하는 치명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 버림 콘크리트를 타설하고 철근 배근도 마쳤으며 유로폼까지 설치한 뒤 앙카볼트 위치까지 확인했다면 이제 레미콘만 오면 되겠구나 싶으실 겁니다. 하지만 콘크리트 타설은 단 하루의 작업이지만 그 하루 안에 생긴 작은 오차나 실수는 건물 전체의 평생 품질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는 이 시점에서 반드시 한 번 더 꼼꼼한 점검을 진행합니다. 겉으로는 다 준비된 것처럼 보여도 눈에 잘 보이지 않지만 매우 중요한 항목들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철근의 상태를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배근된 철근이 도면과 일치하는지, 간격이 틀어지진 않았는지, 상단근이 들려있거나 띠철근이 빠진 곳은 없는지 체크하는 것이 기본이죠. 특히 이 현장은 H빔 철골 구조로 계획되어 있어 기초 안에 매립된 베이스 플레이트와 앙카볼트의 정렬 상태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볼트가 정확한 위치에 수직으로 세워져 있는지, 용접은 견고하게 되었는지, 콘크리트가 묻지 않도록 볼트 머리에는 보호캡이 잘 씌워져 있는지까지 모두 꼼꼼히 확인해야 하죠. 이런 과정이 번거롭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만약 이 앙카볼트가 타설 중 흔들리거나 위치가 조금이라도 틀어진다면 철골 기둥이 삐뚤게 올라가게 되고 그 위에 올라갈 패널, 지붕, 외장재까지 모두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유로폼 상태 점검입니다. 유로폼은 콘크리트가 굳기 전까지 형태를 유지해주는 거푸집입니다.
이 거푸집이 잘못 체결되어 있으면 콘크리트가 새어나오고 그렇게 되면 기초 외형이 찌그러지고 심한 경우 구조물 자체가 약해질 수도 있습니다. 특히 외곽부, 모서리, 그리고 설비 배관이 지나가는 관통구 주변은 이음부가 많고 틈이 생기기 쉬운 곳이기에 마감 상태를 더욱 세밀하게 확인해야 합니다. 콘크리트는 하루면 굳지만 그 안에 남은 실수는 건물 안에서 수십 년을 버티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매 현장마다 타설 전 점검을 꼼꼼히 진행합니다. 단순한 체크리스트가 아닌 건물의 안전과 완성도를 지키는 마지막 보호막이라 생각하고 철저하게 하죠. 한 번 더 확인하는 이 시간이야말로 진짜 단단한 기초를 만드는 순간입니다. 현장에는 묘한 긴장감이 흐릅니다. 멈춰있던 펌프카가 서서히 팔을 펼치고 레미콘 차량이 자리를 잡습니다. 곧이어 철근 사이로 묵직한 회색 콘크리트가 천천히 흘러들기 시작하죠. 지금 이 순간부터는 모두 콘크리트 속에 묻히게 됩니다. 겉으로는 평평한 한 장의 바닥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수많은 준비와 정밀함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셈이죠. 콘크리트 타설은 단순히 붓는 작업이 아닙니다. 붓는 속도와 방향, 그리고 다짐 방법까지 모두 구조물의 품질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죠. 작업자들은 펌프 호스를 조정하며 균형 있게 분배하고 콘크리트가 유로폼 안에 고르게 퍼질 수 있도록 천천히 이동하며 타설을 진행합니다. 너무 빠르게 부으면 콘크리트가 한쪽으로 쏠리거나 유로폼이 압력을 이기지 못해 벌어지는 문제가 생길 수 있기에 타설 속도와 분배 균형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리고 콘크리트를 타설하는 동시에 바로 이어지는 것이 진동다짐 작업입니다. 진동다짐기는 콘크리트 내부에 생긴 공기층을 제거하고 철근과 콘크리트가 빈틈없이 밀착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장비입니다. 현장에서는 보통 두 사람이 한 조가 되어 작업합니다. 한 명은 진동기를 직접 잡고 콘크리트가 타설된 부분에 삽입해 공기를 제거하고 다른 한 명은 그 옆에서 호스를 보조하거나 진동기의 위치를 잡아주는 역할을 하며 콘크리트가 고르게 다져지도록 협력합니다. 이때 진동기를 너무 오래 한 자리에 두면 콘크리트가 분리될 수 있고 반대로 너무 짧게 사용하면 내부의 공기층이 남아 공극이 생길 수 있기에 적절한 시간과 깊이, 움직임을 유지하며 반복적으로 다짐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과정을 소홀히 하면 시간이 지나며 콘크리트 내부에 작은 빈틈들이 생기고 결국 구조물의 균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타설에서 진동 다짐 작업은 가장 중요한 공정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타설이 일정 높이까지 이루어지면 표면을 고르게 정리하는 작업도 함께 진행합니다. 이때 사용하는 미장고대는 콘크리트를 단순히 평평하게 만드는 도구가 아니라 높이 기준선을 맞추고 향후 구조물 위에 올라갈 마감재의 수평 기준이 되도록 바닥을 정교하게 정리하는 도구죠. 한쪽에서는 콘크리트가 흐르고 다른 한쪽에서는 진동 다짐기 소리가 일정한 박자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또 한쪽에서는 작업자들이 미장을 하며 바닥을 정리하죠.
이 모든 움직임이 동시에 집중력 있게 이어집니다. 그렇게 한 층 한 구역씩 차례로 콘크리트가 깔리면서 철근과 유로폼으로만 가득했던 현장 바닥이 이제는 하나의 단단한 회색판처럼 변해가고 있습니다. 콘크리트 타설이 끝나고 진짜 중요한 과정은 이제부터 시작됩니다. 바로 양생이죠. 겉으로는 단단해 보이지만 콘크리트 내부는 아직 충분한 강도를 확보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이 시점부터 얼마나 잘 관리하느냐에 따라 구조물의 수명과 품질이 달라지게 됩니다. 양생은 콘크리트 내부에서 시멘트와 물이 반응하며 서서히 단단한 상태로 굳어지는 과정을 말합니다. 이 반응은 하루 이틀 만에 끝나지 않습니다. 타설 후 초기 3일에서 7일 사이의 관리가 매우 중요하죠. 지금같이 더운 시기에는 기온이 높아 수분이 부족해져 균열이 발생하거나 강도가 제대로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여러 차례 물을 뿌려주는 습윤 양생을 병행합니다. 콘크리트는 타설한 순간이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양생 과정을 제대로 지켜야만 그 위에 올라갈 철골과 외벽, 마감재까지도 안정적으로 시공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기도 가평군 조종면에 위치한 60평 규모의 철골 건물 기초공사 과정을 단계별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기초공사는 건축의 시작이지만 사실상 건축의 완성도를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기반이라 할 수 있습니다. 보람공사는 눈에 보이지 않는 이 과정 하나하나에도 오차 없는 시공과 철저한 품질 관리를 바탕으로 고객님께 신뢰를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철골 공사와 실내 마감까지 모든 공정을 투명하게 영상에 담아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앞으로의 건축 여정도 함께 지켜봐 주시고 궁금하신 점이나 관심 있으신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언제든 전화 문의 주시면 정성껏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건축주의 마음을 먼저 생각하며 현장의 흐름을 책임있게 전달하는 보람공사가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